오늘은 5알을 먹고 나가겠습니다. 옥시업을 먹지 않고 달려서 굉장히 힘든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틀 전이죠. 오늘은 옥시업을 먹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조건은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도 체중도 좀 많이 나가고, 그런데 옥시업을 먹었을 때하고 먹지 않았을 때 그 차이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초반부터 호흡에 부담이 하나도 없습니다. 체중은 더 많이 나가는데 호흡은 전혀 부담 없다. 오늘도 하늘을 흐리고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호흡은 하나도 안 힘듭니다. 오늘은 체중도 오히려 어제 그제보다 한 2kg 정도 더 늘었습니다. 군산 가서 많이 먹고 어제도 뷔페 갔거든요. 바람도 정면에서 붑니다. 그런데 호흡은 괜찮아요. 도로가 촉촉합니다. 비가 왔었나 봅니다. 습도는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호흡은 하나도 부담되지 않습니다. 달맞이 언덕 쪽에 LCT가 구름의 반 이상이 숨겨져 있습니다. 동백섬 다 왔습니다. 달맞이 언덕하고 LCT가 구름에 꽉 다 피어갖고 멋지지 않습니까? 언덕 올라갑니다. 달맞이 언덕. 하이 하이.
안개가 잔뜩 꼈습니다. 앞이 제대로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 10m 앞이 안 보일 정도입니다. 아, 안개가 너무 심하게 꼈다. 저는 보입니까? <laughs> 언덕 올라왔습니다. 안개가 짜오. 앞에 카페들이 안 보일 정도입니다. 아, 가자. 청사포 다리입니다. 제대로 안 보이죠? 송정고기 다 왔습니다. 다행입니다. 바람이 뒤에서 붑니다. 지금부터는 페이스가 점점 더 높아집니다. 호흡도 가뿐하고 지금 한 15km 뛰었을 것 아닙니까? 한 1.5km 빠진 거나 마찬가지다. 자, 지금부터는 시합 페이스 주로 달리고 있습니다. 롯데몰 달리고 있습니다. 1시간 23분 뛰네요. 하이. 용궁사입니다. 용궁사 지납니다. 이제 연화리 내리막길 내려갑니다. 지금부터 수월하다 생각하자. 아, 쉽다. 하나, 둘, 하나, 둘. 울산 쪽에 마라톤TV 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악수 한번 합시다. 아, 최복수 쌤. 네. 아이고, 뛰겠습니다. 네. 아, 연화리입니다. 최복수 선생님. 대변항입니다. 기장으로. 이제부터 조금씩 힘들기 시작하는데요.
카보샷 먹으면서 달리겠습니다. 아, 힘들어. 기장으로 향하는 마지막 언덕입니다. 아, 400m. 아, 아, 언덕 다 올라왔습니다. 내리막, 내리막. 자, 한 모금 더 먹고. 아, 직진 기장시장 우측이 일광으로 갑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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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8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아, 이제부터 체온의 열기가 많아집니다. 기장체육관. 하, 하, 하. 기장기차서 일광해수욕장 신림도입니다. 마지막. 하, 하, 빨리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200m, 200m, 200m. 100, 100, 100, 하, 하. 2시간 16분. 하, 힘들어. 하, 2시간 16분. 자, 바다로 가 있습니다. 하.
오늘은 저 울산 쪽으로 좀 더 진입할까 생각했는데, 생각외로 여름철에 장거리 훈련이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계획은 울산 쪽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카보샷도 될수록 좀 천천히 섭취를 했습니다. 벽이 있지 않습니까? 일광에 다 왔다 생각하니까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아, 이럴 때 보람있죠. 운동한 보람있죠. 아, 오늘도 체중이 한 2, 3kg 빠졌을 겁니다. 오늘은 체중 빼려고 장거리 주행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옥시업을 오늘은 섭취하고 뛰니까 확실히 골이 날 때까지 호흡은 하나도 안 힘들었습니다. 옥시업 덕분입니다. 오늘은 체중도 무거운 상태에서 장거리 주가 힘들었을 건데, 여름철에는 짧은 거리를 달리든 긴 거리를 달리든 날씨 때문에 기온이 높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습도라도 높으면 달리기가 더 힘든 환경이 됩니다. 그럴 때 뭐 억지로 달리는 것보다 호흡을 조금 수월하게 만들어 놓고 달리면 훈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옥시업을 드시고 훈련을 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오늘 제 운동에 소비한 시간이 한 4시간 정도는 될 겁니다. 일어나서 여기 와서 집에까지 갔다 씻고 이러면 4시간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1시간에 제 인건비를 한 5만원 정도 생각한다면 뭐 4시간에 뭐 4, 20만원. 옥시업 뭐 5알이면 원가가 얼마 정도 될까요? 뭐 한 2, 3천원 되겠죠. 2, 3천원을 절감해서 운동을 한다. 혹은 2, 3천원을 이용해서 운동에 좀 더 집중을 한다. 제 인건비 20만원에 대비해 갖고 100분의 1 정도의 nutrition에 투자되는 비용인데 훈련 시간을 좀 더 집중력 있게 갖는 게 좋겠죠. 호흡이 안 돼서 운동을 망친 상태가 된다면 생산성이 떨어질 겁니다. 오히려 몸에는 데미지가 더 쌓일 거고요. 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제가 운동을 성공하고 나면 뭐 내 몸은 좀 더 up돼 있겠죠. 바지 말리고 있습니다. 엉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번째면 바지가 바짝 말라 있겠습니까? 지하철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좌석이 젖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계속 찍힌다. 자, 10개만 찍고 BCAA 먹겠습니다.
아우, 시원합니다. 아이고, 발 수고했다. 오늘은 테이프 두 군데 다 붙였습니다. 발을 충분히 마사지 해주고요. 좀 올리고. 아이고, 시원하다. 최대한 만져주고, 시원합니다. 집에 와서 샤워를 했습니다. 자, 이제 nutrition을 먹겠습니다. 아미노산 protein을 먹겠습니다. 아미노산 protein을 저는 욕심이 많으니까 50g을 탔습니다. 오늘 아침은 소고기입니다. 코스트코에서 할인을 해갖고 소고기를 사왔습니다.
또?
고기 구우면서 프로테인도 마십니다.